이번에 여기 십자가를 맞춰야 하는데 여기 원래 섞여 있던 모습에서 이 미러큐브를 십자가에 맞춰줘야 해요. 다 맞추셨다면은 여기 보이죠? 이렇게 두 개를 딱 맞춰야 돼요. 전 두 개가 맞춰져 있어요. 두 개면 되는 거예요. 안 맞춰져 있는 애가 두 개가 있죠? 그러면 일단 이 안 맞춰져 있는 애를 해볼게요. 얘를 내리고 요, 얘가 아까 전에 여기 있어요. 예전 얘요. 두 번 내리고 그러면 얘가 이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럼 얘가 어디 쪽으로 와야 되는지, 얘는 여기로 와야 되거든요. 얘가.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돌려요. 그리고 올려주면은 얘는 또 올라오고 똑같이. 첫 번째 공식 완료 하면은 다 맞아요.